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미켈 아르테타 감독의 아스날 에프씨가 오늘 새벽에 있었던 맨체스터 시티와의 프리미어리그 일 위 결정전에서 참패를 거두면서 자신들이 시즌 내내 꿈꿔왔던 십구 년 만에 리그 우승 가능성이 거의 사라지는 최악의 결과를 받았고, 아스날 팬들은 이번 경기 패배에 대해 정말 엄청난 좌절에 빠진 듯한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스날 에프씨는 바로 오늘 새벽에 있었던 프리미어리그 삼십이 라운드 경기에서 에티하드 원정을 떠났었는데요. 아스날로서는 이번 경기가 펼쳐지기 전까지 맨체스터 시티에 비해 두 경기 더 치르고 오 점 차, 즉 잠재적으로는 맨체스터 시티에게 일 점 뒤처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스날로서는 사실 비교도 불리한 상황이지만 패배를 한다면 그야말로 모든 걸 잃게 되는 경기인 만큼 그동안 맨체스터 시티를 상대로 번번이 패배해왔던 아스날에게는 오늘 에티하드에서의 경기가 사실 정말 부담스럽고 하기 싫었을 경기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역시나 경기가 시작되자 맨체스터 시티는 아스날 상대로 거의 one side한 경기를 펼치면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줬고, 사실 경기 내용에 대해서는 굳이 크게 언급할 필요가 없을 만큼 경기력적인 측면에서 상대를 압도하고 장악한 맨체스터 시티가 시간대별로 꾸준히 득점을 착착 추가해 나가면서 총 네 골을 터뜨리는 엄청난 화력으로 아스날을 완전히 압도하는 경기를 펼치면서 사 대 일 완승을 거두었습니다. 아스날로서는 이번 경기 패배에도 일단 일 위 자리를 지키긴 했지만 두 경기 더 치르고 맨체스터 시티보다 이 점 앞서는 상황이기 때문에 잠재적으로 맨체스터 시티가 승점 육 점을 추가할 시 사 점이 뒤처지는 사실상 리그 우승 경쟁이 굉장히 어렵게 됐다고 할 수 있는데요. 많은 아스날 팬들은 당연히 이번 경기 패배에 대한 실망감과 좌절감을 드러냈습니다. 미켈 아르테타 감독은 오늘 밤 그의 신뢰를 일부 잃었지만 내 생각에는 우리가 부족한 선수단과 함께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맨체스터 시티에 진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다. 좋은 우승 경쟁 레이스였다. 우리는 다음 시즌에 다시 간다. 시티와의 원정 경기에서 지는 것은 예상된 일이었다. 하지만 아르테타 감독은 이 모든 교훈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것을 멈춰야 한다. 상대에게 너무 많은 존중을 표하고 나서 반응을 보일 순 없다. 심지어 반응도 너무 늦었다. 너희의 게임을 하고 첫 일 분부터 올바른 게임 플랜과 선수들을 활용해라. 선수 시절 한 번도 트로피를 따본 적 없는 사람이 와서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차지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것은 기적적인 성취가 될 것이다. 끝까지 우리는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 난 아스날의 서포터인 것이 자랑스럽다. Come on you Gunners. 낙담할 시간이 없다. 우린 너무 잘했고 더 잘할 수 있어. Come on 아스날. 아직도 해야 할 경기가 많고 우리는 여전히 리그 최고다. 우리는 시즌이 시작되기 전에 여기에 있을 것이라고 예상하지 못했으니 이 정도 한 것도 자랑스러워해도 돼. Dirty dirty oil money. 돈으로 약 빨았다. 그리고 추잡한 변호사들의 아미. 그게 바로 맨시티 친구들이다. 충분히 할 만큼 했다. 아르테타는 오늘 밤 해고되어야 한다. 우리가 어떻게 이런 결과를 받아들일 수 있을까? 이것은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최악의 붕괴였다. 지금 아르테타 감독을 경질하고 포체티노 같은 타이틀 우승 감독을 영입한다면 우리는 여전히 리그 우승을 할 수 있다. 모든 아스날 팬들을 대변해서 이렇게 말한다. 당신들은 우리에게 멋진 시즌을 선사했다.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진출 달성. 힘든 순간도 있었지만 그래도 우린 이겨냈다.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든 신의 손에 달렸다. 잘 마무리하는 데 집중하자. 고마워 아스날. 아스날 팬들 중 한 명도 우리가 시즌 초에 이 위치에 있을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믿을 수 없는 시즌. 잘했어 선수들. 오일머니를 빼앗아라. 맨체스터 시티는 아랍인들이 등장하기 전에 사실 챔피언십에 있는 역사도 없는 노근본 클럽이었다.
등등 많은 아스날 팬들이 그동안 수고했다면서 거의 체념하는 반응들을 보이면서 리그 우승 가능성이 사실상 손에서 벗어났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반응들을 보였고, 일부 팬들은 맨체스터 시티의 올머니에 대해 분통을 터뜨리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정말 아스날로서는 한때 맨체스터 시티와 승점 팔 점이라는 엄청난 점수차도 가져갈 만큼 우승에 대한 가능성이 실제로 있었던 팀이었지만 오늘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에서 보인 전력 차이는 냉정하게 아스날보다는 맨체스터 시티가 더 강한 팀이고 우승에 어울리는 팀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경기였는데요. 아스날로서는 십구 년 만에 리그 우승을 달성하기 힘들어진 부분에서 당연히 아쉽겠지만 다르게 생각해보면 이 정도까지 리그 우승 레이스를 끌고 온 것 자체가 아스날에게는 충분히 성공적인 시즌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